안녕하세요. 디지털 코치 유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말을, 음성을 텍스트로 변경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주 사용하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이제 글을 쓸 때나 아니면 긴 원고를 쓸 때 보통 잘 안 써지는 경우에는요, 이렇게 말로 풀면 잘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구술로 좀 해놓고 그게 텍스트로 변경이 되면 그거 가지고 이제 편집을 해서 사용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이 말을 글로 바꾸는 작업을 배울 건데 총 세 가지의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 편안하게 말을 하게 되면 바로 글로 변환되는 기능입니다. 요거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내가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으로 녹음을 하거나 전화 통화를 이렇게 녹취를 하고 싶다, 혹은 유튜브에 있는 내용들, 좀 괜찮은 영상들을 이제 녹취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컴퓨터의 음성이기 때문에 별도의 장치가 하나가 필요하고요. 이 녹음 장, 녹음 시간이 좀 길다, 예를 들어 한 시간이다 그러면 요걸 하기 좀 어렵습니다. 무료 프로그램은. 그래서 유료 프로그램으로 어, 이런 녹취들 할 수 있는 작업들, 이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할까요? 우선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면 저희들이 사용해야 될 프로그램들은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글의 계정과 그 다음에 로그인할 수 있게끔 방법을 마련해 주셔야 되는데요. 우선은 구글 드라이브를 사용하지만 기본적으로 구글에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구글 사이트에 들어가서 로그인 버튼을 누르시면요. 네, 저처럼 로그인을 바로 하셔도 되고요. 혹시 계정이 없는 분들은 다른 계정 사용하기를 눌러서 계정 만들기 누르신 다음에 이 계정 만들기의 기본적인 정보들 입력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로그인을 하셨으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구글 앱이라고 하는 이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저희가 찾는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 있어요. 네, 어, 구글에서 제공하는 서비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저희들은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오면 여, 어, 구글 드라이브는 기본적으로 클라우드 어, 자료들을 정리하고 보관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내 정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들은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볼까요? 어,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면 어, 구글 문서나 구글 스프레드시트나 프레젠테이션, 즉 파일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들은요, 여기 보시면 구글 문서, 네, 구글 문서를 만들 거예요. 구글 문서 안에 이렇게 음성을 텍스트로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자, 구글 문서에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파일을 하나 쓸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데요. 여기까지 들어오면 팔십 퍼센트는 성공입니다. 이제 기능, 즉 마이크 기능을 켜고 말만 하시면 됩니다. 그 마이크 기능은 어디냐면요, 도구라고 하는 이 메뉴바에 이 음성 입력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음성 입력 기능이 켜졌죠. 저희가 여기 있는, 어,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말씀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말이 텍스트로 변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음성을 텍스트로 입력하는 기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발음이 좀 확실하고 천천히 이야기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이 음성들이 제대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오타가 나기도 해요. 그럴 때는 나중에 다 쓴 다음에 수정하기 때문에, 어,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 생각들을 정리하고 뭔가 표현할 때 이런 기능들을 사용하게 되면 좀 쉽게 글을 쓰실 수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오타가 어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런데 천천히 얘기하게 되면 크게 문제 없이 그냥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자, 마-, 제가 했던 대로 혹시 다 끝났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하다가 좀 문맥을 이렇게 구분하고 싶다 그러면 중간중간 엔터를 쳐가지고 구분하실 수 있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 말을 하게 되면 문장 단락을 구분할 때 이 상태에서 그냥 엔터를 치시면요, 바로 그 엔터를 친 이후부터 또 다른 글이 써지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좀 끊겠다라고 하게 되면 엔터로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 뒤에 있는 말이 잘라졌어요. 이럴 때는 네, 다시 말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벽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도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렇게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첫 번째는 이렇게 기-, 간단하게 말을, 어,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기능이었고요. 두 번째는 녹음되어 있는 파일 혹은, 어, 인터넷에 올려져 있는 음성들, 영상들을 텍스트로 만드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미리 준비를 해봤어요. 자, 음성을 한번 켜볼게요. 저희가 음성을 플레이하고 여기 있는 마이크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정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은 텍스트를 지금 바꾸는 작업, 즉 음성을 텍스트로 바꾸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들은 이제
안 써지죠? 네, 이거는 어, 제가 마이크로 입력하는 거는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 컴퓨터에 있는 내용들이 들어가기에는 설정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데스크탑은 윈도우 세븐을 쓰고 있고요. 노트북은 윈도우 텐을 쓰고 있는 두 개의 설정 방법이 좀 달라요. 그래서 하나하나 천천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윈도우 세븐은요, 바로 컴퓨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저희가 소리 관련된, 녹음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오른쪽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네, 스피커, 사운드 아이콘이 있죠. 이 아이콘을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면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녹음 장치라고 보여지는 데 있습니다. 녹음 장치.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자, 여기 보시면 내가 입력하는 장치들이 이렇게 쭉 정리가 되어 있는데 마이크로 정-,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곳에서 스테레오 믹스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즉 사운드 카드를 통해서 음성이 전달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 사용 안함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사용함으로 변경시켜 주시면 저희들이 원하는 결과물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스테레오 믹스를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면 사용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사용을 누르시고 그러면 녹색 버튼이 생기면서 기본 장치가 돼 있죠. 이걸 확인을 눌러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어, 플레이를 해본 다음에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서 사운드가 제대로 들어가는지 음성이 변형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재생.
구글 문서에서 마이크에다가 제가 음성들을 이야기하면 텍스트로 바꿔주는 것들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됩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녹음된
자, 어떠신가요? 네. 어, 음성 이렇게 변환을 했더니, 어, 컴퓨터에 있는 소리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걸 응용을 한번 해보면 유튜브에 있는 내용을 한번 해볼까요? 유튜브에 있는, 어, 제가 좋아하는 김창욱 교수님, 음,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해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녹음.
그 강연을 해요. 그래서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는 어, 칠 년이 된 거죠. 그래서 최근에 보면 한 사백 편 이상이 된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어, 유튜브에 있는 음성도 충분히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뒤쪽에 제가 이제 노트북을 가지고 윈도우 텐을 어떻게 변경하는지를 또 설명해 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내가 녹음을 했던 유튜브에 있는 영상이 됐던 기본적으로 이렇게 텍스트로 변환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이거 좋지 않나요? 네, 좋습니다. 자, 윈도우 텐에서의 설정 방법을 한번 알아볼까요? 우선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같은 방법으로 유튜브를 플레이를 하고요.
건 두 번.
네, 여기 있는 사운드 버튼을 누르면
사장님도 생각을 했겠죠. 이 새끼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네? 여기서 심하게 하자. 네?
보신 것처럼 제 목소리는 들어가는데
아, 이제는 못해 먹겠, 아니 못하겠다.
유튜브 음성은 안 들어가죠?
못하겠다. 먹겠다가 아니고요.
자, 이럴 때는
그리고 이분하고 나는 좀 잘.
설정을 따로 해주셔야 됩니다. 어, 윈도우 텐에서는요, 마찬가지로, 어, 간단하게 들어갈게요. 여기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스피커 모양, 스피커 모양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주시면, 네, 여기에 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리. 자, 우선은 소리를 이렇게 누르시면 어, 소리 쪽에 녹음 기능이 있죠. 녹음. 그런데 저희가 이제 마이크는 기본 설정이 되어 있는데 스테레오 믹스가 사용이 안 한다고 되어 있는 분들은 이걸 사용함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 사용 딱 하면 준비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준비됨. 어, 아까 윈도우 세븐 같은 경우에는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기본 장치가 되는데 준비됨이라고 표시된다는 것은 한 번 더 설정을 해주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자, 확인을 누르시고 자, 준비가 됐으니까 한 번 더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스피커로 와서 마우스 오른쪽 보시면 소리 설정 열기라고 되어 있죠. 소리 설정 열기. 자, 소리 설정 열기라고 되어 있으면요, 저희가 살짝 내려보면 이 소리 중에서 입력하는 장치가 이제 입력 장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자, 저희가 마이크로 되어 있는 걸 한번 눌러보시면요, 어, 스테레오 믹스가 켜져 있습니다. 어, 좀 전까지만 해도 스테레오 믹스가 준비가 안 돼 있을 땐 나오지 않는데, 어, 이제 준비가 됐기 때문에 얘를 딱 바꿔주시면 입력 장치가 마이크가 아니라, 어, 스테레오 믹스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노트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혹시라도 데스크탑이랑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윈도우 텐용은 이렇게 쓰고 있고요. 한번 해볼까요? 유튜브를 실행을 시켜볼게요.
그래, 여기
그리고 이번에는 눌러서
어, 여러분 사는 것도 거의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에 상당히 의기투합을 해서 어, 사업도 같이 시작할 수 있고, 그리고 되게
자, 잘 들어가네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까지 알려드렸고요. 세 번째 방법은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성, 그 녹음된 음성들을 이렇게 변환시키면 오타도 많이 나고요. 어떨 때는 이렇게 음성이 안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를 좀 업무적으로 좀 사용해야 된다, 아니면 내가 좀 시간을 좀 많이 들여서 이걸 좀 해야 되는데 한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유료 서비스를 하셔도 좋아요. 유료 서비스 하나를 알려드리려고요. 바로 리뷰와이저라고 하는 어, 인공지능 받아쓰기라고 하는 프로그램이래요. 네, 인공지능 받아쓰기. 네, 그래서 저는 이미 로그인을 한번 해봐가지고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이용해 봤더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한 시간짜리 그 음성 녹음한 걸 녹취를 했더니 이 비용이 한 칠천이백 원, 칠천이백 원. 어떤 분은 뭐 칠천이백 원이 비싸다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어, 이걸 좀 중요하게 해서 엄청난 시간이 들어라고 하면 어, 이건 충분히 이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짧게 한 일 분, 뭐 오 분 내외로 쓰겠다라고 하면 이 지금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게 좋고요. 뭐 십 분 이상 내가 조금 안전하게 가겠다라고 하면 <laughs> 유료 서비스를 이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어, 이제 여기 리뷰와이저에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시작하기라고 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시작하기 이렇게 누르시면요, 이곳에 파일을, 어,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네, 드래그. 자, 그러면 보시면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죠. 마이크를 가까이 뭐 한 사람당 하나씩 마이크를 사용해 주세요. 네. 소음을 피해 주세요. 네, 그래서 혹시라도 이 녹취를 하려고 이렇게 회의를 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마이크를 각각 하시는 게 좋겠다는 뜻이죠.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녹음한 파일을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위에다 올려주겠습니다. 파일을 업로드를 하고 있죠. 네, 그러면 지금 제가 이천육백 점, 저는 이미 다 소진을 하고 이천육백 점이 됐는데 이게 지금 한 일 분 내외인 것 같아요. 그런데 백이십 점이 차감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 하게 되면 한 칠천이백 원 정도. 그래서, 어, 인공지능 받아쓰기 요청을 하면 되는데요. 어, 혹시라도, 어, 음성 녹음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좀 멀리 된다거나. 그런데, 어, 그런 걸 확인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여기다 맡겨버리면 돈이 날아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 분 정도 미리 보기 요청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을 살짝 맛보기를 해보고 괜찮다고 그러면 나머지를 이렇게 맡기는 식이 있어요. 근데 저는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인공지능 받아쓰기 요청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쓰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파일 관리로 들어가서 네, 제가 예전 했던 작업들이고요. 자, 보시면 처리 중이라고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음, 한 시간짜리를 했더니 한 제가 한 십 분? 어, 십 분 정도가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거는 바로 되네요. 네, 오십칠 초짜리니까 금방 되나 봅니다. 네, 결과 보기를 누르면 자, 지금 받아쓰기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 제가 보기에는 물론 오타가 있긴 합니다. 오타가 있는데, 어, 문맥상으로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저희들이 이야기한 것들이 그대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저희가 뭐 법에 관련된 공증이나 아니면 이런 속기록이 필요하실 때는 전문가한테 맡겨야겠지만, 어, 음성들을 녹취한 것들을 내가 한 번 더 확인하겠다, 파악하겠다, 그럴 때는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내려받기 해야겠죠? 받아쓰기 결과들을 뭐 드래그 하셔도 되는데요. 내려받기를 하시면 뭘로 내려받기를 할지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저희는 자막 파일은 아니고 텍스트 파일이기 때문에 내려받기를 하시고, 자, 한번 눌러보시면 네, 이렇게 메모장에 쭉 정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서비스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무료 서비스도 있고 유료 서비스도 있습니다. 어, 두 가지 중에 어, 내 상황에 맞게끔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죠. 짧은 거를 할 건가? 긴 거를 할 건가? 네, 가장 좋은 결과물을 얻는 그런 방향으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음성을 어떻게 텍스트로 만들 수가 있는가에 대해서 방법을 알아봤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